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황금세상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일 금요일입니다. 주말장입니다. 자, 어제 뉴욕장에서 골드 실버는 뭐 결이 좀 다르게 흘러갔습니다. 어, 골드는 지금 현재 에, 박스권 우행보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삼천삼백 불대를 어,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실버는 어, 어제 뉴욕장에서 어, 상승했습니다. 상승을 해가지고 삼십칠 불대를 어, 지금 현재 터치를 하고 조금 빠졌지만 어쨌든 뉴욕장에서 상승을 해서 상승 흐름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어, 회원 가입하셔가지고 교육 프로그램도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우리 국내에서는 골드 실버 투자에 대해서 교육하는 어, 아마 코너는 저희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내가 배우고 익히고 나서 투자해도 안 늦다. 예, 그래서 어, 먼저 배우고 시작하시면 됩니다. 어, 딜러 회원으로 가입하시면 교육 프로그램에 예, 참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국제 시세, 국내 시세를 먼저 점검을 하고 어, 전반적인 시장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골드입니다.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삼천삼백이십육 불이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육십사만 원, 팔 때가 오십사만 삼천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일억 칠천칠십칠만 팔천 원, 일억 칠천칠십칠만 팔천 원에 일 킬로그램 골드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버는 지금 현재 일 트로이 온스당 삼십칠 불 공삼 센트가 국제 시세가 형성이 되어 있고, 국내 시세는 돈으로 살 때가 칠천이백십 원, 팔 때가 오천칠백사십 원의 거래 기준가가 형성이 되어 있고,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은 이백육만 천 원, 이백육만 천 원에 일 킬로그램 실버바 소비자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국채 수익률이 십 년물 국채 수익률이 사 점 삼오오, 어제가 사 점 삼삼일이었죠. 어, 소폭 올랐다. 조금 올랐습니다. 뭐 거의 보합장이다. 오른 이유는 어제 이제 삼십 년물 국채 입찰 응찰이 있었죠. 응찰이 뭐 나름 선방했습니다. 어, 이 점 삼팔 배이기 때문에 뭐 수요는 거의 견조했다, 이렇게 어, 보편적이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십 년물 국채 수익률도 막 큰 변화는 없었다. 이게 이제 맞을 것 같고요. 오늘 아침에 달러 인덱스가 구십칠 점 사팔오입니다. 아, 어제가 구십육 점 구육오인데 달러 인덱스가 살짝 올랐죠. 달러가 강세, 아까 말씀드렸죠. 달러가 강세면서 골드는 보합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아침 원 환율이 천삼백칠십이 원, 어제와 별 차이가 없다, 똑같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비트코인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비트코인이 신고점을 뚫었어요. 지금, 지금 현재 시세가 일, 아, 일 비트코인에 십일만 오천구백사십칠이니까 십일만 육천이죠. 어, 신고점을 찍었습니다. 십, 십일만 지금, 어, 십일만 육천팔백 불, 예, 십일만 육천팔백 불을, 어, 코인베이스 차트입니다. 이게 십일만, 어, 구천, 십일만 육천, 음, 팔백 불을 터치하고 좀 빠졌다가 또 다시 십일만 오천구백 불, 십육만 불, 어, 지금 언저리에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제 이제, 에, 그 미 증시도 삼 대 증시가 뭐 최고치를 경신했죠. 비트코인도 최고치를 경신했고, 이제 이 내용은, 어, 어쨌든, 어, 미국에서 팔월 일일부터 관세를, 어, 적용 부과하는 부분에서, 어, 지금 관세에 관련된 그 불투명한 부분들이, 불확실성한 그런 부분들이 이제 하나하나 정리가 되면서 리스크 자산, 예, 불안정 자산이 엄청나게 지금 현재 급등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에 이제 증시나 뭐 이런 부분이 워낙 강하기 때문에 골드는, 어, 거의 보합장이고, 실버는 어느 정도, 어, 경기가 좋게 되면 지금 현재 산업재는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오히려 상승하는, 그래서 결이 좀 달라지는 그런 이제 시황, 어, 이 시황이 움직여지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아침에 더블유티아이 유가도 살짝 올랐습니다. 어제 육십팔 불, 아, 살짝 빠졌습니다. 육십팔 불 십일 센트인데 육십육 불 팔십팔 센트. 예, 최근 들어서 유가가 제법 많이 올랐죠. 예, 그대로 원위치 돌아갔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게 이제 그 어제 증시도, 어, 뭐 어느 정도 상승을 하고 신고점을 찍고 비트코인도 신고점을 찍고 하니까 트럼프가 봐라, 내 관세 정책이 맞지 않냐 이러면서, 어, 지금 인플레이션도 안정적이고 국채도 안정적인데 왜 금리 인하 안 하냐, 뭐 그렇게 또 한번, 어, 이 그 파월 연준 의장을 압박을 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그게 이제 예를 들어서 물방울이 떨어져서 구멍을 뚫듯이 계속 지금 트럼프가 금리 인하라고 압박을 하고 있죠. 어, 그래서 칠월은 아니지만 구월은 거의 뭐 가능하지 않겠냐, 요렇게 지금 현재 인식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서로 반대 측면, 그걸 이제 에, 그, 이 찬성하는가 하는 부분과 찬성 반대, 반대하는 두 이제 연준 임원들이, 이사들이 이제 발언했습니다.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가 어, 지금 관세가 인플레이션에 상방 영향을 안 준다, 준다, 이거는 지금 현재 단정할 부분 아니다. 여름을 지나봐야 된다. 이렇게 이제 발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윌러 연준 이사, 그러니까 이게 완전 이 사람은 이제 트럼프 사람이죠. 윌러 연준 이사는 관세는 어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에 일시적으로 영향을 줄 것이다. 그렇게 장기적으로 영향을 주는 부분이 아닐 것이다. 요렇게 이제 발언을 했죠. 그러면서 어 또 지금 보유 자산을 어 단기, 장기 국채에서 단기 국채로 옮겨야 된다. 사실 단기로 많이 요즘 발행을 하죠. 그래서 단기로 많이 발행하던 게 단기 국채 수익률 높죠. 이러니까 단기로 투자를 해라. 이제 이런 내용을 지금 단기로 투자를 해야 그 뭐 이 년, 삼 년, 뭐 오 년물이면 이제 트럼프 임기 내겠죠. 그래서 윌러 미 연준 이사는 완전히 트럼프 사람입니다. 자기 뭐, 어, 지금 연준 의장이라는 얘기도 돌죠. 그 수중, 그 중에 한 사람이죠. 원리 연준 이사가. 그리고 지금 이제 뭐, 어, 지금 미국 한 세네 사람이 지금 다음에 파월 연준 의장을 이을 연준 의장이 지금 지목이 되고 있죠. 하여튼 뭐 그런 어떤 뭐 부분에서 계속 트럼프가 지금 <clears throat> 금리를, 금리 인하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제 시장의 기대치도 크죠. 예. 그런데 파월 연준 의장 이야기가 맞을 것 같아요. 지금은 앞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미 사월 이일 날 그 이 관세를 높인다 하니까 그때에 자동차도 그렇고 수입을 많이 땡겼습니다. 그게 지금 현재 유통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 매수, 그러니까 수입 단가 약했을 때에 그 관세가 없었을 때 했기 때문에 지금 어, 소비자 가격에 적용이 안 되지만 그게 이제 서서히 동일하기 시작하겠죠. 그리고 이제 에, 칠월 달에 에, 그 관세 마무리가 되고 나면 팔월 달부터 부과를 하게 되면 뭐 그때부터 지금 이제 구월 달 그 내용이 나오겠죠. 팔월 달에 들어오는 그 내용이 이제 팔월 달에 어, 관세가 적용된 제품이 이제 시중에 풀리겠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세금 수입하는 단가가 뭐 백 원이면 백삼십 원, 백사십 원 해야 되는데 그걸 소비자 가격에 포함시키면 당연히 곱하기 이 내지 곱하기 삼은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소비자 가격은 당연히 올라간다. 모든 경제 박, 이, 이제 이, 이 전문가들이 다, 어, 지금, 어, 소비자 가격이 올라간다. 즉 인플레이션이 올라간다 이런 내용이죠. 뭐 지금 뭐, 뭐 트럼프는 뭐 지금 이 바바라 관세 가지고 막 수천조 수백조로 지금 이제 내가 내 정책을 펴가지고 전 세계 돈을 거다 드리는데 이라는데, 미안하지만 돈을 거다 드리는 것이 아니라 국민한테 돈을 뺏는 거죠. 예. 아, 우리는 그, 그러니까 국내 수출하면 수출한 만큼의 그걸 관세를 수입업자가 이제 거기에 포함시켜서 하기 때문에 소비자 가격에서 이제 올리겠죠. 예. 앞으로 남고 남는 것 같은데 살고 보니까 완전히 빚이 눈두덩이처럼 십 년 뒤에는 뭐, 어, 사조 달러, 어, 이상이 지금 이제 빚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거는 순 엉터리 정책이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그 지표가 중요한 게 두 개가 나왔죠. 하나는 이제 삼십 년 국채 입찰 응찰이 있었는데 응찰률이 이 점 삼팔 배, 예, 수요는 상당히 견조하다는 얘기는 거의 뭐 나쁘지 않았다 이런 표현이겠죠. 예. 그래서 어제, 어, 십 년물 국채 수익률도 뭐 어제에 비해서 큰 변화는 없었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어제 또 주간 실업보험 청구가 이제 신규가 나왔는데 이십이만 칠천 건, 그러니까, 어, 칠 주면 약 두 달, 어, 두 달 안에는 가장, 어, 최저로 나왔다 이렇게 지금 발표가 된 거죠. 그러면 결과적으로는 지금 인플레이션도 안정적이고 주간 실업보험 청구도, 어, 지금, 음, 조금 하락하는 칠 주 내 가장 저점이니까 실업보험 청구가 가장 낮다는 얘기는 어, 노동시장도 크-, 지금 굉장히 좀 안정적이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런 어떤 부분에서 봐보면 사실, 어, 금리 인하는 더 힘들죠. 예. 그런데 계속 압박을 하고 있다. 단 이제 칠월 달은 뭐 건너가더라도 팔월 달에는, 어, 그 잭슨홀 미팅 때문에 에프오엠씨 회의가 없고 구월 달에 음, 금리 인하를 어떻게 할지는 팔월 달에 이제 관세가 적용된 제품이 풀리고, 어, 소비자 물가가 이제 어떻게 되는지를 보면 구월 달에 뭔가, 어, 변화나 변화 조짐이 있지 않겠나, 뭐 이런 바람을 해봅니다.
자, 트럼프가 팔월 일일부터 구리 관세, 이건 이제 품목 관세죠. 오십 퍼센트를 부과한다라고 공식적으로, 어, 발표를 했습니다. 아, 지금 그렇게 되면 지금 전 세계 그라데도 이제 구리가 지금, 어, 이 구리 값이 폭등을 하고 있죠. 어, 지금 이렇게 되면, 어, 구리가 상당히, 그렇다고 미국에서 구리를 많이 채굴하냐면 그렇지 않거든요. 수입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구리가 전 세계에 폭등을 하게 되면 산업재로 뭐 거의 많이, 특히 이제 구리 같은 경우에는 전선 쪽에 이렇게 많이 쓰죠. 뭐 에이아이 산업의 핵심적으로 들어가는 이제 자재, 원자재가 되겠죠. 그렇게 되면 뭐 여러 가지 이 부분에서 인플레이션의 압박을 또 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막 그 연출에서 앞에 남는 거 미국한테 도움이 되는 거 이렇게 하지만 아마, 어, 어, 트럼프 그 임기 내에 상당히 미국의 경제가 나빠질 가능성이 많아지는 불안, 불안한 그런 내용으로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연말에 미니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 그러죠. 뭐 어쨌든 미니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다는 얘기는 골드에는 호재입니다. 실버는 악재입니다. 이제 그렇게 보시고, 어, 스태그플레이션이 안 오게끔 파월 연준 의장이 잘 관리를 하겠죠. 예. 자, 그 다음에 다시 비트코인을 조금 돌아서 볼게요. 어쨌든 뭐 파월 연준, 아, 저 트럼프하고 일론 머스크가 좀 조용하죠. 어, 그리고 이제 예, 지금 관세 문제가 잘 어느 정도는 진도가 나가고 불확실성이 그쳐가기 때문에 증시나 비트코인이 지금 이제 예, 어제부터 지금 어제 오늘 뭐 오늘 새벽이죠, 이건 아침에 예, 지금 완전히 예, 급등을 했습니다. 뭐 새로운 고점을 뚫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지금 흐름은 너무 비트코인이 이렇게 강하면 어, 자금이 이쪽으로 몰릴 가능성이 많죠. 어, 그런 부분에서 조금은 우려스럽긴 한데 적정하게 잘, 어, 이 밸런스를 맞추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오늘은 아, 골드는 뭐 지금 달러가 강세기 때문에 에, 오늘 역시 골드도 그냥 보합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많고요. 실버는 뭐 흐름이 지금 상승세를 유지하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예, 뭐 오늘 전반적인 시장 상황은 뭐 이런 흐름을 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오늘은 어쨌든 뭐 주말장입니다. 뉴욕장까지 잘 봐야 되겠지만 뭐 이미 현물 투자하시는 분들은 오늘 어, 오후 다섯 시면 거의 뭐, 어, 시세가 중단이 되니까 잘 응대하시면서 오늘 주간 마무리 잘 하셔가지고 모두 성투하는 그런 한 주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일 일 금요일 골드 실버 시황분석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